아, 누구는 누구 누구 뭐 이거 입고 저거 입고 하는데 갑자기 저희 무대 감독이 와서 선생님 저희 무대에 봉이 두 개가 이렇게 네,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. 그걸 자꾸 누군가가 춤을 춰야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하용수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더니 너가 된 거예요. 즉석에서 디자이너 선생님이 캐스팅을 하신 거예요.
배워보신 적이 없잖아요. 그냥
본 적도 없죠. 사실은.
그때만 해도 이렇게 봉 댄스라는 게 우리한테 보편적이지 않았을 때니까.
그럼요. 96년이었는데 아, 이상하다.
네.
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? 근데 안무 선생님이 안무를 따로 안 주셨어요.
어?
그냥?
만들어 오라고.
어머.
가장 야하고 dirty하게 추라고 그랬어요.
Dirty.
Dirty하게. 네. 그래서 그때 그 로라라는 역할로 주인공 민우의 이모 역할로 가수 임희숙 선생님이 네네네 아시죠?
아, 네. 임희숙. 아, 네.
네네. 소울이 또 충만하신 선생님인데 그분이 또 그 역할을 하셨는데 그때 저희가 여쭤봤어요. 선생님 어떻게 하면 봉춤을 야하고 dirty하게 출 수 있어요? 그랬더니 임희숙 선생님도 발성이 굉장히 특이하시거든요.
네.
봉을 남자라고 생각하고 핥어 이러시는 거예요.
그것도 어렵네요.
그것도 쉽지 않았어요.
네.
근데 정말 그때 그 얘기 듣고 저희들 둘이서 쇼크를 먹어서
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?
그래서 대걸레 잡고 하기도 하고 뭐 남자 앙상블 한 명씩 세워놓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 이름을 막 부르는 게 싫으시니까 안무 감독님이 야! 이봉걸 나와! 이렇게 된 거예요.
아, 두 명의 봉타는 걸.
이봉걸. 그래서 이봉걸 나와가 된 거예요. 저희가 네, 이봉걸 시스터즈가 돼가지고
그때 진짜 이봉걸 씨가 나왔었어야지. 정신이 바짝 들 텐데.
봉 색깔이 뭐예요?
봉 색깔이 가운데
보통 은색인가?
은색 아니에요?
아니요, 금칠을 이렇게 했어요.
은색. 아, 황금색.
여기 이쪽 무대 보시면 여기 주변에 전구 꽂아서 전식 이렇게 해놨잖아요. 딱 요 모양, 요 사이즈 정도였어요. 원형으로. 근데 이제 임희숙 선생님이 두 봉, 이봉걸한테 남자로 생각하고 핥으라고 해서 저희 또 너무 착하게 정말 핥았어요.
기둥을요?
<laughs> 네, 네.
봉을?
그래서 봉을 이렇게 보면 바닥에서 한 1m 높이 정도 되는 데는 항상 이만큼이 벗겨져 있어요. 저희가 정말 혓바닥으로 이렇게 정말 핥아서.
침 때문에?
나는 할터 그러길래 무슨 독일 사람인가 그랬더니 독일구만.
아, 선생님 최고, 선생님 최고.
독일에 있을 것 같아.
그래서 너무 열심히 추다 보니까 그 두 이봉걸의 의상이 halter neck이라고 하죠.
와. 아, 네. 목에 이렇게 있는
이렇게 배꼽 티셔츠에 뒤에 후크 있고 여기에 이렇게 그 벨크로라고 찍찍이.
목에만.
네.
네.
이게 풀려서 무대에서 네, halter neck이 이렇게.
홀터넥이요?
네, 그래서 아찔하면 정말 네, 객석이 술렁할 뻔해서 있었어요.
그런 적이 있었어요?
둘 다 동시에 같이. 그래서 그게 안무인 양 쓸어 올리면서 막 안무처럼 막 네, 그렇게 하고.
정영주 씨께서 지금 예전에 있었던 그런 그 봉 댄스에 대해서 에피소드를 길게 얘기하잖아요. 왜 길게 얘기하는지 아세요?
여기서 보여드릴 거예요.
진짜?
예.
아, 그래요?
그래서 이렇게 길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
와.
진짜로?
봉이 없는데 어떡하지?
아,
그러니까요, 봉이 없.
여기서 봉은 이제 버티고 강하게 흔들리지 않는 건 강호동이 1등이죠, 사실은.
추천합니다.
자, 봉 옮길게요.
이쪽 필요 없는데.
근데 유일한 만남이 있었던 인연이신데요. 예.
맞네요. 인연이 또 있으셨던 분들이.
예. 우리 그러면 씨름했을 때가 90년도니까 지금 무대에서 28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.
재회를.
예.
영광입니다.
가만히 있어요?
팔을 여기 이렇게 끼시고 힘을 딱 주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
와.
어떡해.
저를 안 보시고 봉은 저를 못 보고 제가 봐야 되니까.
근데 강호동 씨 되게 수줍어하시는 것
나, 예.
아, 상상도 못했어요.
같은데요?
이렇게 수줍어 하실지. 음악이 있어야.
아니, 진짜 힌트라도 주시지, 그럼. 잠깐만, 선생님. 와우! 선생님. 선생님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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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선생님. 아우! 선생님. 아! 아! 선생님. 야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아, 마무리 같이고.
아, 마무리.